오늘 우리 제목을 제가 이제 하나님의 형상 이렇게 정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적인 추구 목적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여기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형상이란 얘기는 아이콘이란 얘기예요. 아이콘. 우리가 이제 그 아이콘을 우리가 휴대폰이나 이런 데 보면 우리 아이콘이 있지요. 예. 이게 보면 원어가 에이콘이라는 헬라어예요. 근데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속으로도 닮았고 밖으로도 닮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것은 내가 밖으로도 하나님을 닮았지만 하나님의 영이시어서 물질적인 보이는 이런 존재는 아니셔요. 그러나 그 속에 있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면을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도 놀라운 게 다 리모델링하며 여러 이제 기술자들, 엔지니어들이 들어와서 합니다. 설비하는 사람은 설비를 하고, 뭐 건축을 하는 사람은 건축, 각종 이제 엔지니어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일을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 기술들이 놀라워요. 저 기술들이 어디서 왔을까? 저런 생각들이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 그게 하나님을 닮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그런 인자를 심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요, 작품을 만드는데 가만히 보면 막, 야, 정말 뛰어난 예술 작품들을 만들어내는 거 한번 보세요. 우리가 보면 이게 구성되어 있는 사람의 구성 물질 자체가 흙 아닙니까? 흙. 여러 가지 각종 미네랄들, 예, 뭐 그런 것들이에요. 근데 그것이 이런 작품을 만들어내지를 못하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속을 닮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과 지혜와 지능과 감성과 지성 이런 것들을 하나님은 우리 속에 넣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다 보니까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이 의도하는 방향과 뜻대로 내가 딱 맞아지면 내 아이콘이 말이에요. 내 형상이 딱 맞아지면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진짜 할 일을 합니다. 그런데 보면 참 가끔씩 저도 그래요. 사회생활 하다 보면 사람들을 많이 만났는데 참 훌륭한 분들을 많이 만나요. 근데 그분들을 이렇게 만나서 볼 때 속으로 잠깐 아쉬운 점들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저분에게 하나님만 있다면 저 놀라운 재능과 은사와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딱 만남만 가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저뿐만의 생각일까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많이 할 겁니다. 사람을 만났을 때. 그래서 저는 그래요. 우리가 어떤 상황과 형편에 있고 그럴지라도 하나님을 내가 만나느냐 하는 것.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은 달라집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를 불러내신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보면요, 하나님을 만나서 어느 순간에 내가 변화가 일어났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되짚어 보십시오. 살아오면서 내 인생에서 어느 변곡점에서 하나님을 정말로 만났는가, 아니면 그런 여정 속에 있거나 또는 만남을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강도나 깊이는 달라요. 절대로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어느 순간에 내 마음과 생각과 삶이 본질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 시간이 바로 저는 변곡점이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회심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은요, 지금까지 가져왔던 생각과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그런 생각을 해요. 교회 신앙생활 하다 보면 목사님 기도 제목이 있어요. 대충 압니다. 제가 늘 기도하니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지나오면서 부교역자 시절하고 이렇게 지나오면서 보면 거의 가장 많이 올라오는 기도 제목이 뭘까요? 제 아내가 정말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저걸 교회 다니고 열심히 다니는데 그 부탁을 해요. 남편이. 또는 아내가 제 남편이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그 속사람이 만나서 진짜 변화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이 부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네, 그렇게 기도합니다. 뭐 간절해요. 그리고 또 내 자녀들. 제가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을 못 만났거든요. 이 변곡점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볼 때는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 모릅니다. 그거는. 저는 목사인 저도 놓칠 때가 있어요. 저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어느 날 보니까 깊이 하나님을 만나서 이미 심지가 굳은 거예요. 예. 그건 도저히 다 알 수는 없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과정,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바로 이런 형상을 회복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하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한 목적성이요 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번 보세요. 교회를 이 땅에 세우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오늘 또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맏아들로 보내셨다는 거예요. 누구를요? 예수님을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샘플이 있어야 됩니다. 샘플. 자, 우리가 이게 좋은 예인지는 모르겠는데요. 미국의 흑인 아이들하고 슬렁가의 아이들 있죠. 이런 우리 이 청년들도 보면 똥싼 바지에서 이런 거 입고 다니잖아요. 그게 원래 이제 그쪽에서 유래했답니다. 그래서 너무 바지가 큰 거예요. 형들이 그 아이들 보면 막 비대한 아이들도 있고 하잖아요. 형이 덩치가 커요. 그러면 형 바지를 물려받는 거예요. 근데 형 바지를 물려받으니까 이 허리도 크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배가 나오고 이렇게 엉덩이에 겨우 걸쳐가 이래가 다니는 거예요. 그 볼품 없는데 왜 그 옷을 입고 그렇게 다니느냐, 슬렁가 아이들이.
그래서 그게 이제 한 트렌드가 되고 유행이 되었는데 왜 그러냐면 이 바지 이렇게 큰 거 봐. 우리 형이 이렇게 커. 덩치 이렇게 큰 형이 있어. 나를 건들지 마 하는 거랍니다. 이야, 저는 이걸 보면서 참 많은 그걸 느꼈어요. 우리 하나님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맏아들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얘기는 뭐예요? 그 슬렁가의 그 아이들도 형을 보고 형이 있으니까 네가 만약에 총으로 나를 건드려, 우리 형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그리고 이런 형이 있어. 손도 못 대. 그리고 그 아이들은 밤에 다녀도 이래가 다녀도 괜찮다는 거예요. <laughs> 그 누굴 닮느냐면 형을 닮습니다. 형을 본받아요. 예. 그 좋은 예는 아니라고 제가 했어요. 그러나 뭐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그런데 보세요. 우리의 맏아들이 되신 분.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29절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여기서 미리 아신 자란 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 성도를 얘기합니다. 사랑해서 하나님 불러내신 이들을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맏아들이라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가는데 슬렁가의 그 형아처럼 예수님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내가 회복해야 될 것 아닙니까? 자, 실제로 우리가 에덴에서 타락 후에 어떻게 됐냐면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죠. 엘리트 같은데 이 사람 만나보면 한쪽으로 가슴이 무너져요. 왜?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거예요. 형상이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뭘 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뭘 보고 우리가 회복될 겁니까? 뭘 봐야 될 것 아니에요. 슬렁가의 그 녀석이 형아를 보고 형아가 흥하듯이 막 이렇게 살아갑니다. 우리도 본을 봐요. 사람은요, 본대로 합니다. 그래서 선생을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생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그 맏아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형상을 우리가 잃어버렸는지 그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전 생애를 가만히 추적해 보세요. 어떤 일들이 일어나던가요? 지금까지 사실은 사랑이 뭔지를 몰랐어요. 인류가 사랑이 무엇인지를 몰랐다니까요. 혹시 여러분들 사랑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이건 거대한 주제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이 단어 속에 제가 다 담지 못할 정도의 포괄적 개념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사랑이란 그 두 글자 안에 이 의미를 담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맏아들이 되셨는데 슬렁가의 형아처럼 하는 게 보니까 사랑이 무언지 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잃어버린 형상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보면요, 사랑이 이거구나. 당신의 생명을 내놓으면서까지 나를 살려내는 것. 이 큰 사랑, 그리스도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랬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어 있을 때에 당신이 이렇게 희생하며 그 길을 가는 걸 보니, 아니 나를 위하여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생명을 내놓는 이 기가 막힌 일을 도대체 왜 할까? 이 손해의 일을 왜 할까? 아, 그것을 하게 한 것은 사랑이구나. 드디어 알게 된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맏아들의 형상, 맏아들이 왜 우리에게 맏아들로 오셨냐? 그 본받게 한다는 겁니다. 뿐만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해하면 어디까지 이해할까요? 쫙 자기 장벽을 칩니다. 나는 이해할 수 있는 선이 여기까지야. 그런데 예수님을 딱 보는 순간 부끄러워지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보니까 내가 희생을 했나? 내가 정말 이해를 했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변곡점입니다. 속 사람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과정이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면서 여기 뭐 차이는 다 다르지만은 여러분들도 전부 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할 수 있는 필드가 있어야 됩니다. 필드. 어디에서 그것을 회복할까요? 저는 그걸 예배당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을 분주한 삶 속에서 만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오늘 아침에 탁 가는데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이 찬양이 나와요. 아, 그러면서 우리 예림이를 태우러 가는데 북구까지 가는데요. 그 찬양이 왜 만들어졌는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남북전쟁 당시에 총을 딱 보초병이 겨누고 있는데 한 사람이 딱 적이 올라오는 거예요. 딱 쏘려고 하는데 그 녀석은 보초병을 못 발견 못하고 당기면 죽는 거예요. 적이니까. 그런데 선한 목자, 이게 적진을 적 앞에 지금 총을 겨누고 있는지는 모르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뭐 지 혼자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야가 총을 들고 얼어버린 거예요. 그 찬양을 듣는 순간. 그래서 총 방아쇠를 못 당기고 그냥 얘는 몰라요. 이 기어오는 지가 그래서 살아난 줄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의 시간이 지나고 큰 집회에서 이게 뭐 찬양이 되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알아버린 거지요.
이 총을 들고 있던 보초병이 찬양이 되어 당신 혹시 어느 어느 전장터에서 밤에 그 노래를 부르는지 깜짝 놀, 당신 그거 어떻게 아냐고. 내가 당신을 그때 죽일 뻔했다고. <laughs> 왜 그러면 안 죽였냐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선하신 목자 하나님에 대해서 그래 자꾸 흥얼거리고 이 찬양이 아닐지라도 그 자꾸 그런 얘기하는 걸 듣고 그게 가슴에 닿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찬양이 나와가지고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제가 그 말씀, 그걸 딱 듣는데 가슴에 눈물이 핑 도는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은 선하신 목자예요. 그런데요, 이 하나님이 이 선하신 목자가 되신 하나님을 그렇게 조금 감격에 빠져 하나님의 임재를 조금 느끼려고 하는데 벌써 신호등 빵빵 그러고 차선을 바꿔야 되고 살면서 그 임재를 느낀다는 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순간순간은 와도. 그런데 깊이 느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라고요? 예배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조용히 들을 수 있는, 가끔 뭐 태아강변 성도처럼 이렇게 막 치고 들어오는 사람도 있을지라도 대부분 조용히 주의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들음에서 믿음이 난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내가 속에서 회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은 엄청난 대가를 지불합니다. 독생자의 피를 지불해서 만든 것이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여러분, 교회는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독생자의 가치를 희생하면서 이렇게 세우신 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물론 이게 가시적인 이런 교회도 되지만은 본질적인 교회는 내 마음이 성전이에요. 이런 성전들이 모여서 코이노니아도 하고 함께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찾아가서 이렇게 말씀을 못 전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공간도 필요한 거예요. 여기에서 만약에 이 교회를 아름답게 지금 꾸며놨습니다. 야, 여러분 뒤에 있는 게요, 우리의 청년들은 알 거예요. 처음에 누런색 발라서 영 아니었어요. 이 기둥을 야긴과 보아스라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오일 스테인이라고 천연 발색하는 거를 탁 발랐는데 이게 아니에요. 누런 옛날 장판색이 나와버렸네. 그래 고민을 끙끙 하는데, 우리 그 영창 장로님이 언젠가는 나 몰라요. 뭐 나무를 찾아오래요. 듣다 보니까 이게 북미산 적송입니다. 이게요, 향이 엄청나요. 이 색깔이 다 나온 게 아닙니다. 이게 발그레 하고 계속 바뀝니다. 자기도 마음에 늘 걸렸다는 거예요. 어쨌거나 하나님이 이런 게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 미송을 덮어놨었거든요. 그건 비교도 안 되는. 그래서 그 장로님이 이 기둥만은 내가 참 처음부터 마음을 먹었는데 바빠서 그냥 했는데 그게 마음에 늘 걸렸는데 그 색을 칠하는 바람에 내가 뜨끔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러니까 두 말도 안 하고 본인이 그냥 갖다가 이렇게 지금 해놓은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로는. 그래서 제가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게 이런 내용들이에요. 뿐만일까요? 여기 TV도 큽니다, 우리야. 그래서 저하고는 연락도 30년 가까이 뭐 20몇 년간 얼굴 그 후에 우리 청년 때 같이 있던 그 권사님이 어떻게 연결돼가지고, 아니 SNS 통해 뭐 이래 보면서 뭔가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뿐만이 아니에요. 뭐 다 하자면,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중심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이 이 공간을 준비하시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야긴가 보아스. 앞으로 바뀔 색도 기대해 보세요. 예, 이거 뭐 천연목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니까 이 업자가 여기 이제 들어왔어요. 설비하시는 분이 그 가스, 도시가스하고 해서 그분이 이렇게 보더니만 일 안 하고 들어가 계속 돌아보는 거예요. 왜 그러시냐 그러니까 이거 누가 했습니까? 이래요. 그럼 이만한 분이 해줬다고 그래 하고 있다고. 아니, 이런 자재를 씁니까? 와, 이건 진짜 성전이래요. <laughs> 얼마나 감사한 말인지요. 그래서 하여튼 어쨌거나 그런데 이 아름답고 좋은 성전일지라도 여기 여러분들이 빠져봐요. 우리 여기 성도님들 없다고 생각해서 어떻게 될까요? 이게 말짱 도루묵이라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바로 여기 한 분 한 분. 지금 우리 저 성관 형제도 있죠. 계속 우리 목수 도와서 일하는 분입니다. 태화강변 성도입니다. 얼마나 성실한지 잘해요, 일도. 이런 한 영혼이 여기에 주인공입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곳에 교회를 세우신 겁니다. 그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게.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요. 첫째, 개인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정말로 만나버리는 겁니다. 이건 누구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면 제 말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요. 이 말을 왜 하는지도 여러분들 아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본질적으로 모든 게 바뀌어버립니다. 정말 만나면요. 네, 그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러나 만나게 되면요, 바울 같은 사람은 내 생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버린다면서 정말 기념비적인, 오늘 이 말씀은 로마서도 그 바울이 쓴 겁니다. 놀라운 일들이 생깁니다. 뿐만일까요? 그 사이에 보초병이 잠깐 그 사이에 하나님을 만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을 살려버리죠. 그리고 놀라운 찬양이 나와버리지 않습니까? 지금도 우리의 심금을 울리는 선한 목자가 가사가 되어서 나오고 있지 않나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이곳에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이 아름다운 교회를 주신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이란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요, 그렇다면 그 형상을 전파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전파를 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어. 내가 하나님을 만났어. 너도 하나님을 만나야 돼. 저는 이제 여기 태화강변과 이제 이렇게 막 부지런히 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지금 싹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교회를 준비하느라고 제가 분발하지 못했는데, 이제 초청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목사님, 교회 다 되면 꼭 한번 초청해 주십시오. 아이고, 기꺼이요. 예, 이제 할 겁니다. 그런데 그들에게요, 무엇을 전하냐면 제가 나가서 전하는 게 하나입니다. 당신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지불하면서까지 당신을 구해내야 되는 하나님의 애절함과 간절함이 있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불교 믿어요. 석가모니가 신입니까? 사람입니까? 가만히 있습니다. 사람이고 그는 무덤을 남겼습니다. 무덤이 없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분이 진짜 신입니다. 이렇게 전합니다. 왜 그럴까요? 당신은 이런 가치 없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이콘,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통하여 들어가 보면 하나님이 있고, 당신은 이 땅에 그런데 태화강변의 그 다리 밑에 있을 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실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 그 삶에서 나오십시오. 이것이 제가 하는 프로포즈입니다. 이를 통하여 불러내는 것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게 하는 전진기지로 하나님은 이 교회를 세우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이곳에서 그 생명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껏 예배 드리십시오. 이제까지 뭐 좁아서 못 온다. 얼마나 우리 장로님하고 신경을 썼냐면요, 어떻게든 성도들의 공간을 만들자. 저쪽이 지금 공사 중입니다. 아직은. 왜냐하면 뭐 다음 주 초 되면 다 끝납니다. 카페를 만들자. 와서 성도들이 평안히 차도 마시고 이야기도 하며 내가 만난 하나님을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만들어줘야 되지 않느냐. 그래, 그러면 일단 그걸 확보하자. 그래서 지금 마지막으로 딱 지금 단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밥 먹는데도 밥을 먹으면서 우리 교제가 일어납니다. 좀 앉아서 이렇게 여유 있게 먹을 수 있도록 공간을 준비하자. 그리고 식당도 그러면서 아이들도 어떻게든 평안하게 저기서 뭐 저 아이들 봐요. 뭐 준사고 아이들 있잖아요. 저 녀석들이 평안하게 좀 마음껏 운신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자. 이렇게 이렇게 타협하면서 재면서 재면서 저렇게 만들어낸 겁니다. 오직 한 가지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잘 만나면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자는 그 목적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이 교회에 불러내시고 아름다운 교회를 여전히 주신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그 형상대로 우리가 목적 있는 삶을 살아가며 그 다음은 그것을 이웃들에게 증거하며 또는 마지막으로는 이 아름다운 성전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는 겁니다. 기도 문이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와서 하십시오. 이제 권사님들도 저기 와서 블라인드도 만들어 드릴 겁니다. 기도하고 쉬다 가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을 부지런히 예배하고 만나며 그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과정이라는 사실. 이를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아름다운 성전을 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